동방의 성인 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 어록 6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도편 18장에서 33장까지 강독하겠습니다. 18장 지혜의 광명이란 정신적인 직관력을 말한다. 만물을 직관하여 볼 수 있는 힘이다. 정신의 광명으로 만물을 비춰보는 세계가 지혜의 세계이다. 마치 등잔불을 계속 태워 만물을 비추듯이 거룩한 뜻을 태워 지혜의 광명으로 세상 만물을 비추게 된다. 1957년 19장 기도의 생활을 하는 것을 수행이라고 하는데 유교에서는 기도를 수신이라고 한다. 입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한다. 그러면 마침내 머지않아서 하느님께 다시 이르게 된다는 것이다. 기도하는 것은 하느님의 아들이 되도록 참나를 길러가는 것이다. 여기에 우리의 희망이 있다. 1957년 20장 원래 기도라는 것은 이러해야 한다. 무슨 감동을 주기 위하여 고개를 숙이게 하고 강연식으로 기도하는 것은 기도가 아니다. 판에 박은 듯한 기도와 예수가 한 결별의 기도를 자세히 비교해야 한다. 우리는 공연한 거짓되고 허식된 기도는 하지 말아야 한다. 기도할 때 이 세상이 너무나 괴로우니 빨리 데려가 달라고 하는 기도는 더욱 안 된다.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해 달라고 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하루하루 자기 사명을 다해야 한다. 1957년 21장 이 백성이 죽음을 위해서는 돈을 많이 쓰나 삶을 위해서는 쓰려고 않는다. 살아계시는 부모님에게는 인색하다가 죽고 나면 빚을 잔뜩 지면서 초상 치르는 데는 돈을 많이 쓴다. 21장 3절 그리하여 초상 치르느라 부모가 물려준 논밭이 날아간다. 그래야 효자라는 것이다. 그러나 그 반대로 그 논밭을 지켜나가는 것이 효자다. 기독교 신자는 한 70년 동안 제사를 안 지냈으므로 복을 받았다.
관혼상제를 지나치게 잘 지내는 것은 참 통곡할 일이다. 기독교가 제사를 금한 것은 참으로 감사해야 할 일이다. 사람이 죽은데 촛불을 켜놓고 절하고 울고 하는 그게 뭔가. 더욱이나 성당 예배당에 촛불을 켜놓고 있으니 그게 무슨 짓인가. 1960년 22장. 먼 길을 언제 다 갈 건가 라고 생각하면 아득하지만 자꾸자꾸 계속해서 가면 가게 된다. 가고 나면 그저 온 것 같다. 성불도 마찬가지다. 22장 3절. 자꾸자꾸 참선을 하면 언젠지 모르게 번뇌를 벗어나 참이신 니르바나님에게 닿는다. 기독교도 마찬가지다. 내 속이 밝아지는 것이 그가 오시는 이다. 1960년 23장. 사람은 사랑의 대상을 늘 찾는다. 마음의 기량이 큰 사람은 영원 절대에 가서야 진선미가 있다고 한다. 기량이 작은 사람은 이 땅의 작은 걸로 만족해버린다. 그러나 기량이 커감에 따라 자꾸 높은 곳으로 바뀐다. 기량이 아주 크면 사랑의 대상을 영원 절대에 둔다. 1960년 24장. 기도 참선은 하느님께 뭐 좀 해달라고 조르는 것이다. 해와 달의 틈바구니에서 철이 없어서 우리가 자꾸 좀 해달라고 조른다. 24장 3절. 뭘 조르나 하면 좀 쉬게 해달라고 조른다. 안식 안심을 달라는 것이다. 그런데 아주 영실하면 싫단다. 70년을 살면 25,000밤을 쉬는 걸 복습하게 된다. 제일 가는 안식은 영 쉬는 것임을 가르쳐 주었는데도 모른다. 여기에 있는 분들도 20년이나 40년 뒤에는 이 말이 소용될 것이다. 40년이 그리 긴 게 아니다. 1960년 25장. 나는 위에서 은혜가 쏟아지는 믿음을 갖지 않는다. 여기서 이렇게 한 이상 더 은혜를 바라지 않는다. 이 정도라도 할 수 있는 게 위에서 오는 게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이걸 생각하면 무한한 감사를 드린다. 너희가 필요한 건 이 세상에 다 있다고 예수가 말했다. 1960년.
26장. 기도하면서 살겠다는 게 종교다. 암만 해도 안 될 것 같은 걸 기를 쓰고 기도하라고 기독교에서 말한다. 두드려라 찾으라는 것은 떼라도 쓰면서 자꾸 조르면 주신다는 말이다. 종교를 잘 믿으려면 기도를 잘 해야 한다. 그런데 나는 기도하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는다. 하느님에게는 영원한 생명만 구해야 한다. 인도 사상에서는 열성이 깊고 지극하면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고 한다. 열성과 기도가 부족해서 안 되는 것이라고 한다. 무엇을 얻기 전에는 기도하는 열성을 그치지 않는 게 훌륭한 산 종교다. 기도가 곧 종교인 것이다. 유교에서는 제사를 정성껏 지내야 한다고 한다. 1960년 27장. 형이상은 신비다. 결코 이 땅에서 기적을 찾지 말아야 한다. 형이상의 세계는 절대 존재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다. 사람이 마음으로 골똘하면 무엇이 귀에 들리든지 눈에 나타난다. 그게 내 마음속에서 된 일인지 또 객관적으로 환청이나 환상이 있었는지 어떻게 아는가. 주관적으로 됐다고 단언할 수도 객관적으로 있었다고 단언할 수도 없다. 1960년 28장. 기도를 새남이라고 한다. 옛 미신시대에 사자를 위한 무당굿 송경을 새남이라고 했다. 길을 가리켜 돌아가게 함이란 뜻도 있다. 사자의 영혼을 돌아가게 하고자 송경을 한다. 28장 5절. 사자의 서가 죽은 이를 위해 읽는 경전이다. 저 세상으로 돌아갈 길을 일러준다는 것이다. 우리들이 하는 기도 참선 등은 자기의 길을 스스로 하는 분명한 새남이다. 자기가 스스로를 잘 보내야 한다. 1960년 29장. 절대로 큰 것은 우리는 못 본다. 아주 더할 수 없이 온전한 큰 것을 무라고 한다. 나는 없는 것을 믿는다. 없는 것은 모르니까 믿는다. 있는 것은 아니까 안 믿는다. 기도할 때 하느님이 여기 오시는 게 아니다. 우리가 그 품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안 들어가지면 들어가려 힘써야 한다. 갈 때는 이 세상 모든 것을 잊고 가야 한다. 1960년.
30장. 기도는 혼자서 해야 한다. 죄의 기도는 죄가 해야 한다. 여럿이 모여 할 때는 암만 해도 하는 척하게 된다. 거짓으로 하는 기도는 미워해야 한다. 1960년. 31장. 여기서는 겨를을 찾지 말고 얼나라의 겨를에 가기를 힘써야 한다. 거기는 영원한 안식의 겨를이 있다. 이렇게 넉넉한 겨를에 갈 것을 생각하면 이 작은 데서 서로 잘났다고 다투고 힘든 일 않겠다고 다투지는 않을 것이다. 우리가 여기에 온 것도 긴 겨를이 심심해서 여기 온 것인지도 모른다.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하면 참선이요 명상이 된다. 1960년. 주 겨를 여가 또는 안식을 뜻한다. 겨울도 겨를과 통한다. 32장. 자기가 자기에게 맞는 말씀을 외워야 한다. 처음에는 물론 모방이지만 좀 지나서는 자기에게 기난 말씀을 외워야 한다. 요새는 내가 시간을 점점 늘려가는 게 있는데 기도문 외우는 것과 맨손 실내운동을 하는데 1시간 반이 걸린다. 내가 좋아서 매일 외워도 자꾸 새로운 맛이 난다. 하나도 힘없는 글이 없다. 그 속에 생명의 성령이 충만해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자꾸 외우면 그 속에서 성령을 받기 위해서다. 1961년. 33장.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는 기도는 정말로 여기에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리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 이것은 이 땅에 들러붙지 말라고 한 기도다. 1961년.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